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맥을 활용하는 그런 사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2급에서 3급 사이입니다. 실전에서 이런 형태를 보면은 그냥 단순하게 두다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두고 나서 빠지기만 해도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백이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죠. 이렇게 두면은 흑이 잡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넘어가는 것도 이렇게 치받아 두고, 네, 이거 치받아 두고 그냥 두면은 잡히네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든 흑이 선수를 해야 되면서 이쪽을 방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나가서 키워 죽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 백이 단순하게 단수를 치면은 네, 이렇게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되고, 아래로 치면은 네, 여기서도 주의를 해야 되죠. 똑같이 단수를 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약간 백은 사석을 활용해서 흑을 잡는 수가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기서는 가만히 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거는 이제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절묘하게 이게 촉촉수가 되죠. 그래서 빠지면은 또 살게 되고, 여기에 젖히는 거는 이제는 단수가 아니고 이렇게 차단을 하게 돼서 네, 흑이 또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이 변화는 많진 않아 보이지만 이런 실수 하나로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다는 점, 실전 바둑 두실 때 항상 주의하시고 정확한 수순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